과장님, 네, 제 채널에도 드디어 그 협찬이 들어왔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한 삼 년 만이에요.
근데
<laughs> 네.
아니 근데 이거 협찬은 기자님한테 들어왔는데 오히려 나한테 좋아. <laughs> 왜냐면 제가 그거를 지금 쓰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아, 또 기자님한테 온 협찬 물품을 제가 또 선물 받아가지고 쓰고 있는데, 실제로 저는 이 무선 충전기를 계속 사용하니까, 예, 그래가지고 어, 내가 쓰면 안 돼요?
네네.
<laughs> 했더니 흔쾌히 또 저를 쓰게 해주셨는데, 실제로 제가 쓰던 거보다 확실히 좋은 게 이 밑받침.
네. 네. 아.
예, 여기 고정거리 밑에 밑받침이 있어가지고 이게 각도 조절이 확실히 쉽고 인식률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잡혀가지고 뭐라 그러지? 충전이 뭐, 그니까 그때 저, 저도 자료를 봤어요. 충전이 뭐 빠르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뭐 핸드폰 충전기가 뭐 거기서 거기지 뭐 사실 그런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무선 충전하면은 잭바이잭으로 하는 것보다 충전이 느린 건 사실이잖아요. 근데 얘는 그렇게 큰 차이를 못 느끼겠더라고요. 오히려 기분상인가? 새 거라 그런지 <laughs> 어, 더 빠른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디자인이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라서 전 사용하기 되게 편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덕분에 잘 쓰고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요, 요 제품의 장점이 디자인, 그리고 손쉽게 장착할 수 있는 거, 그리고 각도 조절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인식률이 좋아가지고 휴대폰 꼽는데 이제 무리가 없다는 거 굉장히 수월해.
네. 네네. 아, 그리고 제가 이런 거 몇 개 써봤잖아요.
네, 예, 예.
제가 써봤는데 보면은 모션 감지 뭐 이래가지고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 닫히고 하는 게 있는데, 사실 하다 보면은 모션 감지를 얘가 내가 핸드폰을 들으려고 하는 게 <laughs> 아닌데 자기 맘대로 열릴 때가 있어.
예. 네네. 네.
근데 얘는 그게 없어가지고 뭐 요즘 그런 제품들이 계속 나오고 있겠지만 제가 쓰는 것보단 한층 업그레이드 된 제품이라서 저는 매우 만족하고 쓰고 있어요.
음. 음. 네. 아!
아!
<laughs> 어, 오늘은 좀 잘 맞았어요, 여기.
아, 이, 요렇게 잘 맞을 때도 있어야죠. <laughs>
<laughs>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프오너스 패밀리 홍승환 과장입니다.
네, 전민준입니다. 네, 오늘 이제 브롱코와 또 랭글러 이제 오버랜드 등급 이제 가져왔는데, 저희가 여러 편 이제 포드와 지프차를 이제 계속해서 소개시켜 드렸는데, 제 최근에 핫한 관심 있는 차 이제 두 차를 준비했습니다.
네.
예.
<laughs> 나 이거 안 찍으면 안 돼!
예.
<laughs>
<laughs> 기분이 어떠신가요, 과장님?
아, 이거 그냥 뭐 손발 잘리고 시작하는 느낌이 살짝 사실은 들어요.
어.
차가 어느 게 좋고 어느 게 나쁘다라기보다도 제가 그동안 안내해드렸던 이제 저희 랭글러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항상 경쟁 상대가 없습니다.
네.
굉장히 특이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유니크한 뭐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그렇지가 않게 됐어요.
음.
<laughs> 미국 브랜드 뭐 거의 이제 기둥이죠. 미국 브랜드 중에 포드 그리고 지프 요 두 브랜드에서 정말로 제대로 맞붙는 차량이 나와서 저도 사실 기대도 많이 되고 걱정도 많이 되고 그러고 있습니다.
네.
포드 브롱코와 랭글러 오버랜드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일단 요쪽에 이제 랭글러와 브롱코 차량을 지금 주차해 놓고 있는데요. 랭글러는 제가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장단점을 시청자분들이 많이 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요 브롱코를 조금 더 중점적으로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그래서 브롱코 대비 랭글러의 장점, 그리고 브롱코 대비 랭글러의 단점, 이런 거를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하는데, 영상 초반에 <laughs> 말씀을 드리긴 그렇지만 오버랜드 등급과 요 차량을 비교하시기에는 현실성보다는 로망이나 감성 이런 부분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건 사실이겠지만, 한국의 뭐 도로 환경이나 여러 가지 옵션 사항 이런 걸 비교해 보셨을 때 솔직히 저는 브롱코가 조금 더 고객님들의 마음을 땡길 수 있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왜냐하면 가장 큰 건 가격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성능이나 이런 건 대동소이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엔진의 고배기량이라든지 힘이라든지 마력 이런 게 브롱코가 좀 더 높은 것도 사실이고요. 그런데 문제는 가격 자체가 랭글러가 조금 더 높아요. 혹자분들께서는 오리지널리즘이나 이런 부분에서 높은 점수를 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실제로 붙여놓고 디자인을 보면은 디자인적으로도 신형 차량이 더 눈에 들어오는 건 사실이고요. 뭐 자주 보지 못한 디자인이다 보니까. 그래서 옵션이나 이런 걸 비교해 봤을 때 제가 지금 가지고 온 모델은 hardtop 모델이에요. three piece top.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power top이나 이런 부분이 없이 사 피스로 탈착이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저도 전부 다 파헤쳐 보지는 못했는데, 그래서 hardtop 비교를 해보시면 옵션적인 부분에서는 확실히 어, 브롱코가 우위에 있는 것 같고요. power top으로 갔을 경우에 감성적인 측면에 나 이런 부분에서는 뭐 랭글러가 우위에 있는 건 사실이지만 금액적인 부분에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같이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실제적으로 기본적인 레이아웃은 동일한 오프로드 차량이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다만 저희 전시장에도 브롱코를 계약을 걸어 두시고 오셔서 이런저런 차량 비교를 해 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루비콘 쪽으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고민을 안 하시더라고요. 왜냐면은 국내에 들어온 거는 아우터뱅크스라는 게 랭글러 차량으로 비교해보면 오버랜드 같이 도심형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아웃도어 라이프를 좀 하드하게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루비콘 차량이 맞는데, 그래도 오버랜드 같이 도심형으로 보시는 분들한테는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시승도 한번 해보고 외관 한번 둘러보면서 어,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보시면 랭글러 같은 경우에는 범퍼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죠. 브롱코는 일자로 잘려 있어요. 혹자는 운전이 쉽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혹자는 뭐 튀어나와 있는 게 더 안전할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개인의 취향의 차이인 것 같고, 다만 감성적인 부분에서는 아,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인스타 각이라고 하잖아요. 이런 데 앉아서 찍는다든지 이런 게 줄어들 수는 있는데, 그래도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매끈하게 보이는 게 사실이고요. 이 앞쪽에 포드나 이런 마크보다는 브롱코라는 차량의 name을 좀 더 부각시키는 느낌의 디자인이 많은 걸로 봐서 이제 포드의 차량이지만 포드 안에서 다른 결을 갖고 있는 브롱코라는 라인이다라는 걸 크게 강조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굉장히 아웃도어 그 아웃마켓 파츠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손잡이 부분, 요런 부분, 뭐 이쪽에 차량의 곳곳에 여러 가지 파츠를 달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물론 랭글러도 많은 부분의 아웃마켓 제품들이 있지만 미국에서는 좀 더 다양하게, 어, 활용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향후에, 어, 포드 쪽에서 요런 파츠들을 조금 더 다양하게 구성을 하면, 어, 소비자분들의 만족도가 더 높아질 것 같고요. 요 휀다 부분 같은 경우에도 아우터뱅크스 차량이다 보니까 크게 나와 있지 않고 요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차체 색깔이랑 동일한 게 아무래도 저희 오버랜드 차량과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일 것 같고요. 요런 부분에서 정통 오프로드보다는 조금 더 도심형 혹은 뭐 라이트한 오프로드를 즐기는 차량이다 라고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좀 부러웠어요. 사이드 미러가 문에 달려 있는 게 아니라 차체에 달려 있다 보니까 아시다시피 랭글러나 요 브롱코 차량은 문 요런 부분을 전부 다 탈착이 가능해요. 탈착이 가능한데 랭글러는 차 문에 사이드 미러가 붙어 있다 보니까 문을 떼었을 때는 추가적으로 사이드 미러를 장착하거나 혹은, 어, 다른 문에 사이드 미러가 장착되어 있는 다른 문을 부착을 해야 되는데 요거는 문을 떼시더라도 사이드 미러를 이용하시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다. 그리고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frameless door입니다. 요것도 한때 우리나라를 강타했던 디자인 코드인데 너무 옛날 얘기가 됐겠지만 그랜저 엑스지가 나왔을 때 많은 분들이 <laughs> 만세를 불렀잖아요. 창문을 프레임이 없이 만들다 보니까 창문이 다 내려가져 있는 상태에서 문을 열었을 때 스포츠카 같은 감각도 나고 세련된 느낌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문을 열고 닫을 때 조금 조금씩 움직이는 부분, 이런 것도 굉장히 멋스러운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실내 부분부터 간단히 안내를 도와드리면 아우터뱅크스 차량 같은 경우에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동을 걸어보면 어, 굉장히 정숙하더라고요. 요렇게 각진 차량이다 보니까 어, 되게 시끄러울 거다라는 인식을 많이 하시는데 안 그래요. 저희 랭글러 차량도 그렇고 외관만 터프하지 상당히 뭐 엔진 소음이나 이런 건 정숙합니다. 다만 일반적인 에스유브이보다는 소음 차단이나 이런 부분에서 조금 불리한 건 사실이다 보니까 주행 중에 들어오는 소음은 어쩔 수 없을 것 같고요. 레이아웃도 기본적인 차량과 크게 다르지는 않아요. 다만 손잡이 부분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륜 관련 버튼, 그리고 오프로드나 조금 더 하드한 주행을 하실 때 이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손쉽게 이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사실 저는 포드 쪽의 요 인포테인먼트가 익숙하지는 않아요. 근데 요런 게 익숙해지신다면은 굉장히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칭찬하고 싶은 건 요 대화면.
정말 큽니다. 랭글러 같은 경우에는 한 뼘 정도의 화면이다 보니까 사이즈 부분에서 시원하게 보이는 부분이 있고요. 아, 이게 이천이십이 년도에 <laughs> 새로 나온 차량이다 라는 거를 확실히 느끼실 수가 있고요. 뭐 오프로드 사륜 이륜 기능, 그리고 이 차량 역시도 운전석을 뗄 수가 있기 때문에 전자 버튼 부분을 최소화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안쪽에 보시면 기본적인 차량이 갖고 있는 건 모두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옵션적인 측면에서 저는 확실히 칭찬할 만한 게 편의 옵션이 확실히 추가되어 있는 건 사실입니다. 실제로 이 차량이 운전해 보시는 분들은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일반적인 차량과 큰 차이가 없고 오히려 시트 포지션이 높기 때문에 편하게 운전을 하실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겉모습에서 두려움 같은 걸 느끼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시거든요. 그런 거를 덜어드릴 수 있는 게 저는 삼백육십 도 카메라, 제가 후진기어를 넣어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후방 카메라, 그리고 삼백육십 도 카메라, around view라고 하고 surround view라고도 하고 브랜드마다 요걸 표현하는 방법은 차이가 있는데, 요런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처음에 운전을 하실 때, 어, 차가 커서 불편할 것 같아요, 주차가 어려울 것 같아요 라고 걱정하시는 부분을 시각적으로 쉽게, 어, 덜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것도, 어, 칭찬할 만한 옵션인 것 같고요. 주행감이나 요런 건 실제로 기자님이랑 시승을 해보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 아, 전동 시트 정말 부럽습니다. <laughs> 랭글러에는 아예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지가 않아요, 모든 트림에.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뭐 아날로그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확실히 좋아하시기는 하시지만, 뭐 안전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전동 시트보다 수동 시트가 확실히 뭐 더 안전한 건 사실이에요. 근데 안전이 전동 시트라고 안전이 엄청 나쁘고 이런 거 아닌 거 아시잖아요. 좀 더 디테일하게 설정도 가능하고, 어, 그리고 아무래도 뭐라 뭐라 해도 편하니까 이런 부분에서도 우리 브랜드도 오버랜드 등급에서는 on-road 차량이다 보니까 전동 시트나 이런 게 들어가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공간적인 측면은 운전석에서 느끼는 공간적인 측면은 비슷해요. 큰 차이는 없습니다. 다만 제가 느낄 때 대시보드 부분이 랭글러보다는 조금 높은 느낌이 드는데, 그렇다고 해서 시야가 막 엄청 답답하거나 이렇지는 않아요. 원래 이 차량들이 앞유리들이 작다 보니까 각진 디자인이라서 일반적인 에스유브이보다는 답답한 느낌이 드실 수가 있는데, 어, 운전하시는데 그렇게 크게 불편할 것 같지는 않아요. 다만 시야가, 어, 저 왼쪽 오른쪽에 저 힌지라고 하나요? 아니면은 손잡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부분이 도드라지게 보이기 때문에 운전을 하시다가 감각이 딱 돌아오시면 이제 익숙해지시면은 그런 불편은 줄어들 것 같고요. 그리고 야, 이 사이드 미러는 운전할 때도 말씀드릴 것 같은데, 아, 얘도 광각이 아니네. <laughs> 아, 포드 관계자분들 요거 광각 사이드 미러 이제는 해주셔야 돼요. 제가 볼 때, 제가 포드 차량 볼 때마다 항상 이 퍼센트 부족한 부분이라고 하는데, 거울이 굉장히 볼록 거울 같이 크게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시야각이 적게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뭐 미국에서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국내 소비자들한테는 작은 차이지만 굉장히 예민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런 부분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기존에 보던 포드 차량과는 굉장히 다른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어요. 실제로 브롱코라는 브랜드 안에 브랜드다 보니까 보시면은 뭐 포드 마크가 안에서는 쉽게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여기도 브롱코 레터링, 예, 그리고 이 가운데도 포드 마크가 아니라 브롱코, 어, 심벌이라고 하죠. 이제 막 말이 이제 뒷발차기 <laughs> 막 하기 직전에 역동적인 모습, 이런 부분. 그리고 요 무선 충전도 들어있고요. 요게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도 무선으로 연동이 되나요? 네. 아, 요런 부분도 확실히 강점이네요. 연비적인 측면은 뭐 운전하시는 분들마다 차이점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 부분은 그냥 차치하고, 예, 이용하시는데, 화면이 크다 보니까 굉장히 시원시원해요. 컵홀더도 넉넉하고 공간도, 근데 항상 느끼지만 요 아웃도어를 지향하는 차량들은 왜 이렇게 콘솔 박스가 조금 작을까요? <laughs> 저희 랭글러도 그렇고, 아, 조금 더 크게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차가 덩치가 있어 보이니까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아쉬울 수가 있을 것 같고, 앞유리가 뭐 랭글러도 동일합니다만 작다는 게 요 선 바이저를 내려보면은 거의 <laughs> 절반 이상이 가려져요. 그래서 왜 햇빛 가리는 용으로는 굉장할 수가 있겠지만 처음에 운전하시는 분들은 어 뭐 랭글러나 요 브롱코나 익숙해지시는 시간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도 루프 여는 부분도 비슷하네요. 예, 루프 개방 자체도 어렵지 않다고 알고 있어요. 저희 랭글러 에서도 이용하는 그런 시스템을, 어, 어, 무게도 무겁지 않고요. 괜찮은데 요것도 한번 열고 달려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달리다가 비 오면 안 되니까 오늘은 <laughs> 오늘은 닫고 갈게요. 뒷자리에 왔습니다. 어, 자, 요것도 등받이 각도 조절은 안 되는데 절대 못 앉을 정도의 그런 불편함은 아니에요. 성격이 오프로드를 지향하는 차량으로 나온 베이스이기 때문에 보시면 뭐 뒷좌석에서 안락하게 가시려면 아시잖아요. 세단, <laughs> 고급 세단을 타시는 게 맞고, 이 차량은 요 정도의 느낌인 것 같아요. 공간이 부족하지는 않아요. 무릎 공간도 넉넉하고 제가 앉아있을 때 불편하지 않은 정도였고, 사이즈 좋고. 근데 에어덕트가 없구나. 음, 요거는 뒷자리보다는 앞좌석에서 느끼는 만족도가 확실히 높기는 하네요. 뒷좌석은 에어덕트나 요런 게 있으면 만족도가 높아질 수 있을 것 같네요. 팔걸이 부분은 편한 느낌이 아니라 컵홀더 이용 느낌으로 하셔야 될 것 같고, 요게 제가 아까 잠깐 봤었는데 이 뒤쪽 부분이 열리는 부분이 비슷해요. 열리는 방법이 거의 비슷해요, 랭글러랑. 근데 평탄화는 더 잘 되는데 요 부분은 더 편편하게 되는데 여기 턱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국내에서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는 차박이나 이런 걸 하실 때는 요 부분에 뭔가를 대셔야 할 것 같은 느낌은 있습니다. 공간적인 측면은 제가 볼 때 크게 차이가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오히려 조금 더 널찍한 느낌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랭글러보다. 그래서 실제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그런 것 같아요. 디자인적인 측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시잖아요. 비슷한 차량들이 많잖아요. 직접적인 비교는 힘들지만 벤츠를 사느냐, 비엠을 사느냐, 비엠을 사느냐, 아우디를 사느냐, 이렇게 비슷한 등급 차량에서 브랜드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 벤츠, 비엠, 뭐 아우디를 예를 들면은 뭐 가격, 옵션 이런 부분에서 조금 대동소이한 차이가 있잖아요. 브롱코와 랭글러도 조금 그런 느낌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브롱코도 역사가 짧은 차량은 아니에요. 다만 어, 장기간 단종이 되어 있다가 새로 나온 차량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미국에서는 굉장히 뭐 아이콘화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어, 소비자들이 열광을 했다고 하는데, 국내 소비자들도 많이 기다리고 있고 실제로 대기 기간이 굉장히 길더라고요. 예, 많은 분들이 기다리면서, 어, 이 차량을 소유하길 기다리시듯이 이 차량 역시 굉장히 매력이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한 차량 소개는 요 정도로 해보셔도 될 것 같고요. 이제 그쵸?
랭글러도 한번 가볍게 보시죠.
바로 한번 비교해보면, 어, 근데 이거 하나 더, 얘 되게 많이 열린다. 이게 트렁크가 저희는 거의 구십 도? 요 정도가 맥시멈이거든요. 근데 확실히 더 열리는 각도가 크네요. 그리고 요 부분은 뭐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예, 비슷한 것 같아요. 자, 제가 바로 요 브롱코 차량을 타보고서 바로 랭글러로 한번 가볼게요. 자, 어떤 느낌이? 아, 랭글러로 왔습니다. 확실히 요 차량에 올드함이라는 게 있어요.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이 합니다. 왜냐하면 그러니까 요즘 요 제가 말씀드렸죠, 한 뼘 정도의 디스플레이 화면 요거 거의 한 이만 했었잖아요. <laughs> 브롱코는 그런 부분 좀 조금 더 다양한, 그러니까 저는 익숙하기는 랭글러가 당연히 익숙한데 브롱코가 확실히 신형이라는 느낌이 들고, 사이드미러, 그러니까 운전하기는 비슷할 것 같아요. 저는 비슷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감성으로 선택을 하시게 되는 차량이지 않을까 싶은 느낌이 있습니다. 어, 아이덴티티나 뭐 정통성, 그리고 오랫동안 이어져 오다 보니까 요거에 익숙한 부분이 분명히 있을 텐데, 저는 실내 디자인은 디스플레이 빼고는 비슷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옵션 같은 부분에서 요거 후진을 한번 넣어 볼게요.
저희는 <laughs> 후, 후방 카메라밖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조금 속상할 수 있다는 점. 화질은 요즘 차량답게 전부 다 훌륭합니다. 그리고 전자식으로 사륜이나 이런 부분을 제어하는 부분이 있던데 저희는 이렇게 수동식으로, 그래서 직관적인 느낌은 있죠. 어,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조작하는 맛이 조금 더 있고 내가 직관적으로 오프로드를 즐길 수 있다는 느낌이 감성적인 측면에서는 랭글러가 조금 더 위에 있지 않을까. 하지만 처음 입문하거나 혹은 조금 더 안락한 드라이브 라이프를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브롱코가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탈착 같은 부분은 거의 비슷할 것 같고요. 아, 한 가지 추가로 제가 브롱코 칭찬해 줄 만한 거는 이거예요. 저희는 three piece top이잖아요. 그래서 탈착하는 건 세, 세 가지 파츠만 빼게 되면은 천장이 전부 다 개폐가 들어가는데, 문제는 요거는 four piece top, 네 부분을 탈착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만, 저희는 뒷좌석 천장과 트렁크 쪽이 한 통으로 되어 있어요. 세 피스다 보니까. 근데 브롱코 같은 경우에는 뒤쪽만 라인이 하나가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open airing을 즐기실 때 앞좌석 분들은 어, power top이 아니라 hardtop 구매를 하셔도 이 부분을 떼셔가지고 개방감을 즐기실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뒷좌석 분들은 개방감을 즐기시기가 힘들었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에서는 브롱코가 소비자들의 니즈, 역사나 전통 이런 걸 떠나서 한 발 늦게 나오다 보니까 랭글러에서 불만이 있었던 부분들을 많이 커버한 차량으로 나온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확실히 장점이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단점은 아직 제가 뭐 차량을 몰아보거나 소유해보지를 않았기 때문에 이런 게 단점이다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시승기로 넘어가기 전에 뒷좌석 공간 한번 타볼까요? 공간적인 측면은 글쎄요, 비슷한 것 같아요. 어, 시트 포지션의 차이도 있겠지만 조금 더 앞뒤 거리가 넓은 느낌? 브롱코가? 브롱코가 조금 더 넓은 느낌이고, 뭐 이것도 사실 <clears throat> 보시면 팔걸이의 느낌이 아주 안락하다기보다는 컵홀더의 느낌인데, 그래도 브롱코보다는 팔을 올려놓기는 편한 것 같고요. 등받이 각도는 사실 대동소이합니다. 뭐 일, 이 도 차이로 <laughs> 뭐가 더 안락하고 이런 거는 그런 얘기 거짓말로 하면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저 욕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아, 아시잖아요. 저 혼나더라도 저희 브랜드 차량 욕할 건 욕합니다. 시트는 뭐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안락함을 추구하는 차량은 아니다 보니까. 그리고 아무래도 차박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요 차량이 <clears throat> 랭글러 차량이 시트가 이제 일자로 접혀지니까 평, 평탄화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요게 이제 살짝 올라가 있는 건 맞아요. 근데 누워보시면 완전 평편한 것보다 요 위쪽에 살짝 올라가 있는 게 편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특별한 추가적인 장치 없이도 차박을 즐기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요 폭이 확실히 브롱코가 넓어요. 왜 그걸 느끼냐면 저희 차량에 이제 뒤쪽에 앰프가 들어있거든요. 사실 음향이나 요런 시스템에서 앰프가 이렇게 큰 앰프가 있는 게 장점일 수는 있겠지만 그만큼 공간을 잡아먹을 수는 있다는 점. 그리고 요런 프레임 같은 게 제가 느꼈을 때 브롱코가 조금 더 사이드 쪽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는 브롱코가 조금 더 넓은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어떻게 이용하시느냐에 따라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일장일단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기자님 이제 한번 시동 한번 걸어보시죠. 우리 가보시죠.
네.
<laughs>